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1998년도에 시청률 50%가 나온 경이로운 이 기록이죠. 50%, 시청률 50%. 상상이나 갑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50%가 그걸 본다는 게 시청률 50%, 경이로운 기록이죠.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야망의 전설, 야망의 전설이라는 드라마 최수종이 이제 주인공이었는데요. 김영진이라고 하는 피디님이 감동을 했어요. 그래서 시청률 50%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성공한 거죠. 이 감독은 이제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유명해요. 유명한데 이분이 2000년 그 해에 큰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그것도 미국에서. 미국에 아내가 있는데 그 이제 학교 때문에 이제 갔다가 했었는데 가족들 이제 만나고 또 여행도 할 겸 해가지고 이제 성공도 했겠다, 그죠? 그런 부분도 있겠다 해서 이제 거기 가서 가족들 이제 태우고 해서 드라이브를 하는데, 여행을 하는데 큰 교통사고가 나요. 그래서 가족들은 그래도 그렇게 크게 심하게 다치진 않았는데 유독 이 감독만, 그러니까 죽은 거예요, 거의. 살 소망이 없어, 희망이. 그래서 이제 인사해라 라고 할 정도였으니까 그 아내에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근데 살아났어요. 살아났는데 1급 장애인이 됩니다. 1급 장애인. 그래서 휠체어 생활하죠. 말도 어눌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큰 일을 당하다 보니까, 상상할 수 없는 일을 당하다 보니까 늘 마음속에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뭐냐면 왜? 왜 내게? 왜? 하나님 왜? 신앙은 가지고 있었으니까 하나님 왜? 이거예요. 그러면서 늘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그때, 우리가 그때 차를 타고 여행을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 여행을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 차를 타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 그 길로 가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막 후회를 하는 거예요. 후회. 그러니까 이 정신적으로 더 큰 고통이 오는, 몸도 고통이지만 마음속에 원망과 왜라고 하는 질문과 또 후회 가운데서 막 고통이 되는 거예요. 이 정신적인 고통이. 그런데 그러다가 어느 목사님의 그 말 한마디가 이 사람에게 큰 위로가 된 거예요. 어떤 말이냐면, 시련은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는 고통이지만 시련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라고 하는 말을 들은 거예요. 근데 그 섭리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하는 것, 내가 알 수는 없지만, 왜 그런지 알 수는 없지만 어찌하든지 내 삶 가운데 좋은 것을 주시려고, 내 눈에 보기에는 육체적인 것, 사회적인 것, 내 직업에서 성공하는 것, 그게 좋은 걸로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또 다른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것이 좋게 보이는 바로 그 좋은 것을 이루기 위해서 내 삶 속에 하나님께서 섭리하셨다라고 하는 이것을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아, 하나님의 섭리, 그렇다면 후회할 일도 아니죠. 오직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신뢰하는 거예요. 좋은 것을 이루실, 나는 알지 못하지만 왜 그런지 알지 못하고 어떻게 그 좋은 것을 이룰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아시니 하나님은 계속해서 섭리하실 것이고 좋은 것을 이루실 것이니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그 후회, 원망, 불평, 왜 이것이 다 내려진 거예요. 그리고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풍성한 자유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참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나쁜 일이 생기면 감사가 잘 안 되잖아요. 감사가 안 되고 원망이 올라오고 그리고 후회가 올라오잖아요. 후회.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후회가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복음이 있습니다. 복음. 우리를 자유케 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내 삶 속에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들이 풀어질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사실 우리 삶 가운데는 크고 작은 좋지 않은 일들이 있잖아요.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범사라고 하는 것은 everything, 모든 것에는 내가 좋은 일도 있고 좋지 않은 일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일 가운데 내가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크고 작은 좋지 않은 일도 있는데 며칠 전이었어요. 여러분 핸드폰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가끔 한 번씩 업데이트하라고, 그렇죠? 거기 확인 누르라고. 저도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제가 업데이트를 이렇게 하다 보면 꼭 별로더라고, 이 핸드폰 업데이트를. 근데 워낙 강압적으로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확인을 안 누르면은 정말 귀찮아. 그래서 이제 확인을 눌렀어요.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업데이트를 하고 났더니 제가 아주 잘 사용하는 앱이 있어요. 중요하게. 근데 그 앱에 설정해 놓은 것이 싹 사라진 거예요. 업데이트를 하면서. 사실 그 설정을 하기가 굉장히 복잡하고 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거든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앱이고. 순간에 멘붕이 오는 거예요. 멘탈 붕괴. 아니 이거 어떡하지? 아니 이런 일이 띵 하는 거예요. 순간에. 여러분, 이 좋지 않은 일이잖아요. 좋은 일인가요? 좋지 않은 일이에요. 누가 봐도 안 좋은 일이죠. 나쁜 일이죠. 그런데 그 순간에 그 나쁜 일을 본 것이 아니고 그래도 이 모든 일 가운데 나의 삶을 섭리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 이 모든 작은 것, 큰 것, 좋지 않은 것까지 다 합해서 선한 일, 좋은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좋지 않은 나쁜 일을 보다가 멘붕이 왔어요. 그런데 그것에서 내 시선을 떼고 시선을 바꿨어요. 아, 이 가운데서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실 하나님, 좋은 것을 이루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내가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감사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감사할 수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 시선을 바꾸니까 감사하게 되더라. 여러분 보세요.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시선, 바라보는 것이 달라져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도 다릅니다. 감사도. 세상 사람들의 감사와 하나님의 자녀들, 믿는 사람들의 감사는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의 감사는요, 대상이 뭐냐면 그 일 자체예요. 그 일 자체. 좋은 일이 있으면 그 좋은 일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일이 생기면 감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왜냐? 그 일 자체가 감사의 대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그 일 자체가 감사의 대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릅니다. 감사의 대상이 분명합니다. 할렐루야. 일 자체가 감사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의 감사의 대상은 그 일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이 감사의 대상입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거기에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길이 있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일 자체를 바라본다면 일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할 수 없습니다. 절반만 감사할 수 있어요. 좋은 일들만 있을 때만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일 자체가 감사의 대상이 아니고 일을 이끌어 가시고 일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이 감사의 대상이라면 그 일이 좋든지 나쁘든지 그 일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배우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범사에 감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라. 그런데 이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영어 성경에 보면, 헬라어 성경도 그렇지만 영어 성경에 보면 좀 더 직접적이에요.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달라요. 예를 들면 우리가 give thanks, give thanks라고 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give thanks, thanks, 감사하라 이거예요. 근데 원래 보통 보면 우리가 thank you for를 쓰거든요. for, 뭐뭐 때문에 감사하다. 일 자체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thank you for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for라고 하는 단어를 안 써요. 영어 성경에 보면 어떤 단어를 쓰냐면 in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In. In everything. In everything give thanks to God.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데 in, 모든 것 안에서, for가 아니에요. for everything이 아니고 모든 것 때문이 아니고 모든 것 때문에 감사하라 이것이 아니고 in everything, 그러니까 모든 것 안에서 감사하라. 다시 말하면 모든 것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할렐루야. 예, 이 지혜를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범사를 생각할 때 범사 그 자체를 바라보면 감사할 때도 있고 감사하지 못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쁜 일도 있으니까, 내게 해로운 일도 있으니까 실제로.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어떤 일 때문에 감사라고 하면 그 감사가 쉽게 내게 전달이 안 돼요. 내 마음에 우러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in everything, 모든 것 안에서, 모든 범사 안에서, 그것이 좋든지 나쁘든지 모든 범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 쉽게 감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깨달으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제가 이렇게 일 자체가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뼈저리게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한번 제가 그런 간증도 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지금도 흉터가 있어요. 엄지발가락에 흉터가 있습니다. 큰 흉터가 있어요. 그런데 그 흉터가 생긴 유래가 있습니다. 스토리가 있어요. 뭐냐면 제 친구들하고 밤새도록 유행가 불렀어요. 찬송을 불러야 되는데, 아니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도 친구들하고 놀면서 밤새도록 기타 치면서 유행가를 막 잠도 안 자고. 그런데 다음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사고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발가락이 뭉개지고 피가 막 철철철철 납니다. 여러분, 좋은 일이에요? 좋지 않은 일이에요? 예? 좋은 일이에요? 발가락 다치고 싶어요? 좋은 일 입고 싶어요? 여러분, 좋지 않은 일이죠. 정말 좋지 않은 일이잖아요. 이건 누가 봐도 좋지 않은 일이죠. 하나님도 그거 좋게 여기지 않아요. 좋지 않은 일이에요. 하나님 보실 때도. 그러면 근데 하나님은 범사에 감사하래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요, 그 순간에 그게 되더라니까요. 그 순간에 발가락이, 엄지발가락에 뭉개져 가지고 피가 철철 나는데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감사를 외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감사를 외친 까닭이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거 알았어. 밤새도록 찬송가를 불러야 되는데 유행가를 불렀더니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이 그냥 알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발가락이 뭉개지고 피가 철철 나는 것이 우연히 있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나를 징계하시는 거, 하나님의 손길을 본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 그러니 아하, 하나님이 그냥 나를 내버려두지 않고 나를 사랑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매를 드셨구나. 이게 싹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다니.
하나님을 보아지니까 감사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발가락을 보면 충격이야. 지금 정신이 몽롱해요. <laughs> 피가 너무 많이 흘려져서. 근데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일 자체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날 코리 텐 붐 그 여사에 대해서 잠깐 간증을 했죠. 그분이 주님은 나의 피난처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근데 그 책 내용 가운데 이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수용소에서요, 그 비참한 그 수용소에서 온갖 고문을 당하고 추위 뿐만 아니라 굶주림, 먹지 못하고 목마름, 이 모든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고통을 다 겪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부모, 형제 다 죽잖아요. 다 죽습니다. 그 고문에 견디지 못해, 그 열악한 상황 속에서 견디지 못해서 죽었습니다. 근데 오직 그 사람 한 사람만 유일하게 살아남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나중에 그래서 이제 책을 썼는데 그 책에 보면은 그 모든 것을 다 견딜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그나마 굶주림도 목마름도 추위도 고문도 견딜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견디지 못할 만한 것이 한 가지 있었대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벼룩이래요. 벼룩. 그 감방에 벼룩이 얼마나 많은지 그 수용소에. 그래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그 벼룩 때문에. 그런데 그 안에서 몰래 성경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성경 공부를 하는데 다른 것은 다 그걸 순종하겠는데 여기 유일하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만큼은 못하겠더래요. 범사에 감사라고? 이렇게 벼룩이 지금 나를 죽도록 괴롭히는데 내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고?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이 이해가 안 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를 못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 환자를 하나 데리고 의무실로 이렇게 질질 끌면서 이렇게 가는 동안에 거기 감방을 지키고 있었던 독일 병사의 말을 들은 거예요. 엿들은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우리 저 감방에는 들어가지 말자. 벼룩이 많이 나오니까 그냥 밖에서 그냥 설렁설렁 그냥 대충 지켜보고만 있자. 절대 들어가지 말자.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생각이 들은 것은, 아, 그렇지, 벼룩마저도 이걸 보니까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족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내가 성경 공부하는 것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러면 결과적으로 생각할 때 내가 아직 감사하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의 이런 좋은 일들을 하시는 섭리일 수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이 생각 속에 마음속에 싹 들어오면서 아하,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마땅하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마땅하다. 예, 이걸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예수처럼 축복합니다. 그때서야. 그런데 사실 미리 감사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벼룩 자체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벼룩을 통해서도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할 수 있잖아요. 오늘 지금 그렇게 하라고 비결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코리텐 봄처럼 늦게 감사하지 말고 나중에서야 감사하지 말고 너의 삶에 이런 감사가 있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이런 감사야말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기쁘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오늘 여기 하나님의 말씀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 범사에 감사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기뻐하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손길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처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범사에 나중에서야 그것이 섭리인 것을 깨닫고 그때서야 늦게 감사하지 말고 지금 한번 감사해보라는 거예요. 이 미리 드리는 이 감사, 범사에 감사드리는 이 감사야말로 하나님 앞에 최고의 믿음의 표현인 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그래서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51편에도 말씀하잖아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기쁘게 한다는 거예요. 기쁘게. 그 행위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의 기적을 보이리라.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한 부분에 감사한다면 그 부분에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의 범사의 모든 일에 감사하게 된다면 그 모든 일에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삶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예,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전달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모든 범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받으시고 모든 범사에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들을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일 자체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그 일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라는 것입니다. 일 자체에 나의 시선을 두면 원망, 후회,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일 안에서 행하시고 섭리하시고 나에게 합력하여 좋은 것을 이루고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감사로 여러분 삶 속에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